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꾼입니다. 어, 어제 사실 우리, 그러니까 토요일 날은 원래 영상을 올리진 않는데 어제 제가 꽐라가 돼서 어, 어쨌든 라방에서 잠들어 버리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고 어쨌든 어제 놀았으니까 오늘 이제 대체 근무를 <laughs> 대체 근무에서 영상 빨리 한번 후딱 어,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저도 왜냐면은 이 HMM 영상을 찍는 게 딴 게 아니에요. 물론 뭐, 뭐, 뭐야, 조회수도 있고 뭐 그런 거 다 있지만 그것보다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돌이켜 봅니다. HMM 주주이기 때문에 얼마나 지금 잘 흘러가고 있는지 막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저도 같이 찍는 거기 때문에 함께 겪어보도록 하죠. 자, 아무튼 뭐 HMM 뉴스는 딱히 없었습니다. 예, 확실히 시장 관심 없기 때문에 HMM 뉴스는 없고, 근데 이제 어쨌든 다음 주면 이제 일월 십이일 날 뭐가 있죠? 맞습니다. 이거 이제 공정위 전원회의 드디어 이거 한 작년 한 삼 분기? 이 분기 뭐 이때부터 얘기 나왔던 것 같은데 이거 드디어 이제 해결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얘기 하나 있다는 거. 근데 다시 말하지만 아, 이거 자세한 얘기 내가 내일 해줄게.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이제 있는 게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한 이월 십오일 안에 있는 사 분기 실적 이거 내야 되는 거, 작년 사 분기 실적 내야 되는 거. 그리고 지금 어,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보이시다시피 에스에프아이 지수가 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한 이천 후반 때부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계속 오를 수밖에 없죠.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이 얘기한 지도 진짜 오래됐을 거야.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건 뭐다? 어, 지금 연동이 안 되죠. 연동이 안 된다는 거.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HMM 주가랑 이제 이 에스에프아이 지수 오르는 거랑 연동이 잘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흐름인데 그건 뭐 좀 아쉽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에스에프아이 지수도 좋고 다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냥 일단 일월 십이일 날 그것도 끝나면은 또 다시 우리 눈앞에는 악재는 없습니다. 전환사채 누가 얘기하면 이천이십삼 년이 그 다음 전환사채 백구십이 회차가 있기 때문에 좀 조용히 하세요. 아직 멀었다 이거. 선반영이야. 응, 그래 선반영 니 알아서 해라. 자, 아무튼 HMM 뭐 그러니까 딱히 드릴 말씀 없습니다. 자, 시장 상황을 보게 되었을 때, 아, 장 되게 좋았네요. 예, 주꾸미도 어제 제가 이제 새로운 투자 방법으로 이렇게 미리 사놨던 종목들 여섯 개 중에서 세 개가 떡상을 하는 바람에, 근데 이제 조금 대응은 올바르게 한 것 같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있고요. 올해 들어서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있죠. 음, 이거 좀 더 뭐야 완, 완전해지면은 여러분들에게 또 공개를 하겠고요. 지금 보다시피 웬만한 종목도 다 올랐네요. 코스닥은 진짜 엄청 떨어졌으니까. 어, 웬만한 종목도 다 올랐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문제는 좋아할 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일시적일지 장기적일지는 알 수 없다는 거고, 지금 미국 증시를 보게 되었을 때, 아, 나스닥 같은 경우 지금 결론적으로 장이 끝났으니까 다우는 좀 버텼네요. 거의 보합이라 볼 수 있고, 에스앤피도 거의 보합이라 볼 수 있지만 나스닥은 조금 떨어졌다. 음, 조금 떨어졌다는 거. 그건 좀 아쉽게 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이제 천이백 원을 넘어섰고요. 음, 유가는 뭐 또다시 팔십 달러 금방까지 왔지만 흐지부지하고 있다는 거 볼 수 있겠네요. 재밌네. 일월 오일날 또 돈 존나 들어왔네. 에이, 이런 불나방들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이거 신용미수 존나 땡기고 이거 얘네 어떻게 해야 될까? 하, 참.
답답합니다. 진짜로. 돈 얼마를 잃으려고 저렇게 사는 건지. 아우, 내 아이였으면 그냥 바로 그냥 어? 그냥 멱살 잡고 그냥 엎어치기 해갖고 그냥 어휴, 답답해요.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에이치엠엠 그러니까요. 너무 슬프죠. 에스에프아이 지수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주꿈이 기억합니다. 오천 넘었을 때는 반응이 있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 오천 넘은 날이 이 새끼 하필이면은 어? 그 연말 십이월 삼십일일이어가지고 아 참. 그래서 나 혹시라도 오늘 줬을까 싶었거든. 오늘도 안 좋은 거 보니까 의미 없네요. 예, 에스에프아이 지수 아무 의미 없고요. 제이피모건 서울 이 새끼는 이제 버립시다. 이 새끼는 그냥 또 나갈 거예요. 난 얘 이제 믿지 않고. 근데 외국계 합 이거 마이너스 골드만삭스 쪽에서 나갔네. 아, 골드만삭스가 얼마나 갖고 있었죠? 얘는 왜 나가는 거죠? 골드만삭스가 모건스탠리는 안 보이네요. 오늘도 모건스탠리는 보이진 않는 것 같은데 쭉 가보면 그냥 귀찮으니까 바로 그냥 가볼게요. 아, 모건스탠리 어, 어제도 조금 샀네요. 어, 어제도 조금 샀고, 어. 아, 근데 그저께는 좀 팔았었구나. 아, 이거 못 봤네. 어, 아무튼 지금 이런 상황인데 지금 아까 저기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돼 있었구나. 뭐 얘네도 지금 단타 뛰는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정확한 뜻은 모르겠네요. 정확한 뜻은 모르겠고 아무튼 그랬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 분 봉을 한번 에이치엠 볼까요? 아, 오늘 아침에 떡상했구나. 아홉 시 십오 분부터 떡상이라 하기는 좀 민감, 난감하지 않나? 이거 몇 퍼죠? 거의 아무런 의미 없는 이 퍼짜리 먹으려고 이건 아닐 것 같고, 아무튼 음. 여주 외국계 창구 <laughs> 결론적으로는 뭐 그냥, 그냥 그랬다. 어, 별거 유의미한 거 없었고, 거래대금은 현저하게 줄었네요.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고, 보이죠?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고, 그냥 그만큼 시장 관심이 없다는 거고, 그냥 장전 장후 다 의미 없죠. 다 의미 없죠. 음, 그냥 의미 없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볼 게 없어요. 예, 지금은 그냥 쉬어가는 단계이지 않을까요? 주요 거래원은 아까 봤다시피 아침에 근데 제이피모간이 나갔네. 야, 나오나서 떡상했네. 얘 왜 이렇게 투자를 못해? 골드만삭스는 올라갈 때 팔았나? 아무튼 뭐 얘네 지금 뭐하고 있는지 도저히 난 가늠이 가지를 않고, 기관별 이거 매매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개인들이 샀고요. 외국인들이 샀고요. 어, 기관들은, 아니, 기관들이 확실히 지금 그 돈 빼고 있다 하대. 전체적으로 이 코스피에서도 막 돈 빼고 있고, 기관이 에이치엠엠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들에서 기관들이 손을 빼, 떼고 있다고 하는 걸 보니까 어쨌든 기관은 그냥 이런 것 같아요. 어. 근데 이 외국인들이 어떻게 될지가 진짜 포인트. 사실 옛날도 생각해보면 외국인들이 되게 유의미하게 움직여 주긴 했었거든요. 이 포인트를 어떻게 잡을, 잡게 될지 한번 진짜 관심 있게 봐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매도 추이를, 와, 뭐 뭐야? 아, 와, 공매도 추이는 이 앞에 딱딱 이거, 이거네요. 하고 싶은 말이. 와, 왜 이렇게 늘었죠? 근데 약간 항상 말하지만 걱정은 하지 마, 형들. 걱정은 누나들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봐봐, 이때도 갑자기 푹 튀었거든. 근데 뭐 이틀은 좀 아쉬웠지만 그리고 나서 또 존나 없었거든. 뭔 말인지 알겠지? 연속성이 중요하다니까 무조건. 연속성이. 야, 이것 봐봐. 이것도 이때 그냥 아, 이게 훨씬 더 없다가 하루 빡! 근데 다시 소강 됐었다고. 아, 근데 하, 조금 무서운 건 그거지. 이때는 우리가 이유가 있었죠. 이 전까지 주식을 안, 안 팔면은, 어, 아니, 그 공매도 안 친 거 안 갚고 하면은 뭐야? 이거 세금 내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었잖아. 그래서 그걸 기대했는데 지금은 이제 또 리셋된 상태니까 사실 다시 이게 뭐랄까 많아도 저도 할 말은 없지. 옛날에 진짜 많았거든 얘들아. 이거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여기 보세요. 공매도 진짜 많았어요. <laughs> 진짜 많았어요. 에? 진짜 많았다고. 시월 대도 그렇고 그거 보십시오 여러분. 미쳤다니까. 에이치엠 원래 이런 애였어요. 어쨌든 이 연속성이 있는지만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매일매일 체크하다 보면 뭐 나오겠. 대차거래는 와, 근데 이건 진짜 괜찮다 그치 형 누나들. 대차거래 오지게 준다. 인간적으로 너무 많이 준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줄면 공매도를 칠 수 있는 양이 줄는 거란 말이야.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팔 퍼센트가 나오긴 했지만 사실 십팔 퍼센트가 나와도 여러분 옛날하고 다르다는 게 왜 그러냐면 거래대금이 존나 작잖아요. 삼백억짜리밖에 안 되잖아요. 이해돼요? 그 삼백억짜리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십팔 퍼센트면은 뭐야? 한 오십, 오십만 주? 뭐 이 정도 되려나? 근데 예전 같으면 거래대금이 큰데도 이게 컸어. 그 이유는 뭐야? 어, 대차 거래도 존나 많았고, 그러니까 겁나 이때 공매도 개칠 때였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어쨌든 거래대금이 상당히 어떤 상태야? 어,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안 쳐도 이게 존나 크게 보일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약간 지금 어쨌든 대차 거래가 계속 줄고 있으니까 약간은 그냥 기분 좋게 생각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신용잔고를 체크해 보겠는데 왜 반대매매 많이 나왔을 거야 최근 이틀 동안. 어, 어, 그, 알지? 근데 에이치엠은 어쨌든 이 그 반대매매 리스크에서는 좀 많이 자유로운 회사인 것 같긴 해요. 예, 보아, 보다시피 아직도 너무 적습니다. 음, 아직도 너무 적기 때문에 뭐 이런 위험은 좀 많이 없다. 오케이. 자, 여러분 아무튼 에이치엠을 다 봤습니다. 지금 이거 envelope선이라고 하는데 envelope선이 뭐냐면 이 envelope선 하단, 하단은 이탈하기가 힘든 그런 선이거든요. 근데 물론 이탈할 때도 있어요. 근데 이탈하기 되게 힘들어. 이런, 이런 때 이탈해버리잖아. 이런 진짜 과한 하락이라는 소리긴 하거든. 음. 근데 이게 이탈해버리면 사실 이런 거 맥점이라고 하는데 보이지? 맥점을 잡았다가 인생 뒤로 가는 거. <laughs> 근데 아무튼 이 envelope 하단에 왔을 때는 워낙은 요 안에서 노는 게 정상인 거거든. 그러니까 아마 그렇게 쳤을 때 이 envelope 상단이 얼마입니까? 가격이. 이 상단까지는 그래도 우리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해봤자 이만 구천 원이네요. 음, 한 이만 구천 원. 근데 뭐 어떻게 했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절대 알 수 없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어 이제 다음 주에 진짜 중요한 일월 십이일 날 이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내가 내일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겠고요. 이거 있다는 거, 이것만 지나면 또 다시 악재에서 좀 자유로워지지 않을까, 새로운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에이치엠에 대한 금요일 저의 의견은 그냥 보합이네요. 아니, 딱히 의미 없고요. 음, 얼른 뭔가 상승 동력이 나와서 우리 스탠리 형들이 갖고 있는 돈 빨리 수익 내면서 나갈 수 있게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시작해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좋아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